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양후열전. 천명은 정해져 있지 않다. 초왕 칠 년에 저리자가 죽자 경양군을 제나라에 인질로 보냈다. 조나라 사람 누안이 와서 진나라 재상이 되었다. 조나라는 누안이 진나라 재상이 된 것이 자기 나라에 이롭지 않다고 여겨서 구획을 진나라로 보내 위염을 진나라 재상으로 앉히도록 요청하려고 했다. 구획이 떠나려 할 즈음 그의 식객 송공이 구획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 만일 진나라에서 당신 말을 듣지 않는다면 누안은 반드시 당신을 원망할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은 먼저 누안에게 저는 공을 위하여 진나라 왕에게 서둘러 부탁하지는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위염을 재상으로 삼아달라는 조나라의 요청이 그다지 급하지 않다는 것을 진나라 왕이 알면 도리어 당신 말을 듣지 않고 그를 재상으로 삼을 것입니다. 당신이 말을 하여 그대로 되지 않으면 누안에게는 덕을 베푼 것이 되고 그대로 되면 위염은 당신에게 고마워할 것입니다. 구획이 그 말대로 하니 진나라는 정말 누안을 파면하고 위염을 진나라 재상으로 삼았다. 그 뒤 열애를 죽이려 하자 열애가 제나라로 달아났다. 소왕 십사 년에 위염이 백기를 추천하여 상수 대신 장군으로 삼아 한나라와 위나라를 치게 했다. 백기는 한나라와 위나라의 군사를 이골에서 깨트려 적군 이십사만 명의 목을 베고 위나라 장군 공손해를 사로잡았다. 그 이듬해 또 초나라의 왕과 섭을 빼앗았다. 위염이 병을 핑계로 재상직을 그만두니 객경 수촉을 재상으로 삼았다. 그 다음에 수촉이 해임되고 위염이 다시 재상이 되었다. 이때 진나라는 위염을 양에 봉하고 다시 도에 봉하여 양후라고 불렀다. 위염이 양후로 봉해진 지 사 년 뒤에 진나라 장수가 되어 위나라를 치자 위나라는 하동 땅 사방 사백 리를 바쳤다. 또 위나라 한해를 쳐서 크고 작은 성 육십여 개를 빼앗았다. 소왕 십구 년에 진나라는 서제라 일컬고 제나라는 동제라고 일컬었다. 이로부터 한 달 남짓 지나서 열애가 돌아왔다.
제나라와 진나라는 각각 제라는 호칭을 버리고 다시 왕이라고 했다. 위염은 다시 진나라 재상이 된 지 육 년 만에 그 자리에서 물러났다. 그로부터 이 년 뒤에 다시 진나라 재상이 되었고 사 년째 되던 해에는 백기에게 초나라 수도 영을 쳐서 함락시키도록 하여 남군을 새로 두고 백기를 봉하여 무안군이라 했다. 백기는 양후가 추천한 인물로서 두 사람은 사이가 좋았다. 이 점에 양후는 왕실보다 더 부유했다. 소왕 삼십이 년에 양후는 상국이 되었다. 군대를 이끌고 위나라를 쳐서 위나라 장수 망묘를 싸움에서 져 달아나게 하고 북태까지 들어가 대량을 에워쌌다. 위나라 대부 수고가 양후를 이렇게 설득했다. 저는 높은 위나라 관리들이 위나라 왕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즉 옛날 양나라 혜왕은 조나라를 쳐 삼양에서 이기고 한단을 빼앗았지만 조나라는 끝내 위나라에게 땅을 떼어주지 않았고 한단은 결국 조나라가 되차지하였습니다. 제나라 사람들이 위나라를 쳐서 옛 도읍을 뺏고 대부 자량을 죽였지만 위나라 사람들이 땅을 떼어주지 않아서 그 땅은 다시 위나라로 돌아왔습니다. 조나라와 위나라가 나라를 온전하게 보존하고 군사들은 강인하며 그 땅을 다른 제후에게 빼앗기지 않는 것을 어려움을 참고 다른 나라에 땅을 내놓는 것을 심각한 문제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송나라와 중산은 침략을 받고는 자주 다른 나라에 땅을 떼어주었기 때문에 나라도 함께 멸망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기에 조나라와 위나라를 본받고 송나라와 중산을 경계로 삼아야 합니다. 진나라는 탐욕스럽고 포악하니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진나라는 우리 위나라를 잠식하고 또 옛날 진나라 땅을 모두 빼앗았습니다. 그들은 우리 장군 포자를 이기고 여덟 현을 떼어갔는데 그것이 진나라 땅이 되기도 전에 또다시 군대를 출동시켰습니다. 진나라에게 어찌 만족이라는 것이 있겠습니까? 지금 또 망묘를 무찔러 달아나게 하고 북태까지 쳐들어왔지만 이것은 구태여 위나라를 침략한다기보다 왕을 위협하여 보다 많은 땅을 떼어가려는 속셈입니다. 왕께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들어주면 안 됩니다.
지금 왕이 초나라와 조나라를 저버리고 진나라와 친교를 맺으면 초나라와 조나라는 화가 나서 왕을 배신하고 앞다투어 진나라를 섬기려 할 것입니다. 진나라는 반드시 초나라와 조나라를 받아들일 것입니다. 진나라가 초나라와 조나라의 군사를 합쳐서 다시 위나라를 친다면 위나라는 망하지 않으려고 해도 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디 왕께서는 절대로 진나라와 화친을 맺지 마십시오. 왕께서 굳이 화친을 맺으려고 한다면 땅을 조금 떼어주는 대신 진나라로부터 인질을 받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속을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위나라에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장군께서는 이 점을 고려하여 이를 처리하십시오. 주서에 천명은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라고 했으니 이것은 요행은 자주 있는 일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포자와 싸워 이겨 현 여덟 개를 얻은 것은 병사가 정의로워서도 아니요 계략이 교묘해서도 아니고 하늘이 큰 행운을 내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또 망묘를 싸움에서 져 달아나게 하고 북택으로 침입하여 대량을 치고 있습니다만 이것도 하늘이 내려준 행운이 늘 자기 곁에 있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듣건대 위나라는 백 개 현에서 뽑은 정예 병사를 모두 동원해서 대량을 지킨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 그들의 병력은 삼십만은 좋게 될 것입니다. 정예병사 삼십만 명으로 대량의 쉰여섯 척 높이의 성을 지키고 있으니 은나라 탕왕이나 주나라 무왕이 다시 살아난다 해도 쉽사리 함약, 함락시키지는 못할 것입니다. 대체로 초나라와 조나라의 병력이 뒤에서 위협하고 있는데도 이를 가볍게 여기고 쉰여섯 척이 되는 성벽을 기어 올라가 삼만 대군과 싸워서 반드시 함락시키려고 하는 것은 하늘과 땅이 생긴 이래로 여태껏 한 번도 없었던 일입니다. 만일 쳐서 함락시키지 못할 경우에는 틀림없이 진나라 병사는 지칠 대로 지치고 도읍은 망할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이 지금까지 쌓은 공로는 물거품이 되고 말 것입니다. 지금 위나라는 망설이고 있으므로 땅을 조금 얻고 사태를 수습할 수 있습니다. 제발 초나라와 조나라 병사가 위나라에 이르기 전에 빨리 땅을 조금 얻고 위나라와의 관계를 수습하십시오. 위나라는 지금 결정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으므로 땅을 조금 떼어주는 것이 이롭다고 생각하면 반드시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이 원하는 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초나라와 조나라는 위나라가 자기들보다 먼저 진나라와 화친한 것을 두고 화를 내며 다투어 진나라를 섬길 것입니다. 이로써 합종 약속은 깨질 것입니다. 당신은 그렇게 하고 나서 하고 싶은 일을 골라 하십시오. 당신이 땅을 얻기 위해 반드시 병력을 출동시킬 필요가 어디 있습니까? 옛 진나라 땅을 손에 넣고 싶으면 진나라 군사가 공격하지 않아도 위나라는 반드시 강과 안읍을 대주고 도로 통하는 남북의 두 길을 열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예전의 송나라 땅을 거의 차지하며 위나라는 반드시 선보를 내줄 것입니다. 진나라는 군사를 하나도 잃지 않고 천하를 제어할 수 있으니 무엇을 구한들 얻지 못하며 무슨 일을 한들 이루지 못하겠습니까? 부디 이 점을 깊이 헤아려 대량을 에워싸는 위험한 일은 하지 마십시오. 조소. 양후는 이렇게 말하고 대량의 포위를 풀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상큼한 하루 보내십시오.